네, 반갑습니다. 주식의 즐거움을 알려드리는 조이입니다. 오늘은 카카오 다시 들고 왔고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지난번에 영상에서 제가 참여하고 있는 이제 더오름의 매매 방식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조회수가 <laughs> 너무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짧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더오름에서는 직장인에게 가장 최적화된 매매 방법으로 이제 종가 베팅과 장중 스윙, 단타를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종목 회전율을 높여서 이제 수익 극대화를 통해 단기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꼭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함께 하셔서 행복한 주식생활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망설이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꼭 보내주시고 참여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시 들고 온 카카오 분석을 시작을 할 건데, 지금 카카오 보유자분들은 좀 상당히 긴가민가 하실 것 같아요. 확실히 빠지든지 오르든지 지금 너무 또 애매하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. 일단 오늘은 보시면 이제 단기 수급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최근 이런 단기 박스권 바닥에서 다시 이제 살짝 머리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사실 지금 이 투자 수급 상황을 다시 보시게 되면 그동안 이제 카카오를 버티고 있게 해줬던 그 개인들의 물량이 상당히 좀 이탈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다시 이제 외국인과 기관에서 물량을 담고 있고 매수에 좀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사실 이런 큰 하락에도 꿋꿋이 카카오를 버텨줬던, 지켜줬었던 개인들이 지금 이런 조정을 좀 거치면서 상당히 좀 피로감을 느꼈을 것 같고요. 또 이틀 후면 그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카카오뱅크 상장 이후 흐름에 따라서도 카카오가 좀 상당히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지금 카카오의 상장 이후 흐름에 대해서도 사실 너무 말이 많이 갈리고 있습니다. 상장 전부터 청약까지 워낙 흥행을 한 종목이고 또 이제 고평가 우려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뉘어지고 있고요. 사실 어쨌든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청약에서부터 청약까지 해서 지금 흥행을 성공을 했고 일단 상장을 하게 되는 이번 주 금요일, 6일 이후가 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주 금요일에 카카오뱅크 상장과 함께 이제 카카오의 실적 발표도 남아 있는데요. 사실 다들 아시다시피 카카오의 실적이 또 많은 성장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기대가 되고 있지만 다만 그 기대감은 이미 주가에는 대부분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런 조정을 벗어날 만한 큰 반등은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. 일단은 그래도 이런 불안한 조정장에 보유 가치가 있을 만한 실적을 보여주면서 주주님들로 하여금 이제 안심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사실 카카오뱅크가 상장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는 아무도 예측을 하기가 힘들고요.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 그건 뭐 신의 영역이죠. 다만 우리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두고 거기에 맞게 좀 대응 전략을 짜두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만약 이제 카카오뱅크가 바로 뭐 따상으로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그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에 대한 측면에 대해서는 이제 대부분 전문가들도 좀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의 주가 기대감은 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제 카카오 주가에 대해서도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 카카오의 주가가 어느 정도 이제 조정이 좀 길어지면서 상당히 지치신 주주님들도 많이 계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, 시장 대비 지금 이런 하락은 너무 걱정하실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. 차라리 이렇게 확실히 쉬어주면서 반등이 나온다면, 그 이후에 반등이 나온다면 지난번에 이제 이런 주가 흐름보다 더 큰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 있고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 오히려 좀 여유롭게 관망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카카오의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번 주 카카오뱅크 상장에 맞춰서 제가 다시 카카오 들고 올 거니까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참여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